지난달 이십일일 첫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 지속적인 확산세로 총 마흔여섯 명의 환자가 나온 대구시 달서구에 위치한 한마음 아파트. 대구시는 마지막 환자 발생일인 지난 일 일을 기준으로 잠복기가 끝나는 십오일까지 아파트 전체에 대해 코호트 격리 조치를 했습니다. 주민 백사십이 명 가운데 약 삼십 퍼센트가 자가격리 중 코로나십구 확진자로 돌아선 만큼 긴급 방역 지원이 필요한 상황. 이에 육군 이작전사령부는 지난 구일 코로나십구 확산 차단을 위해 지난 칠일부터 집단 거주시설로는 처음으로 한마음 아파트 시설과 주변 도로에 대한 대대적인 방역과 소독작전을 진행했습니다. 아파트 문이 열리고 곧바로 장병들을 실은 차량과 제독차가 단지 내로 들어옵니다. 대구 경북을 응원하는 현수막이 걸린 제독차가 아파트 주차장에 도착하자 장병들은 곧바로 방역작전 준비에 들어갑니다. 육군 이작전사령부 예하 십구 화생방대대와 국군 화생방방호사령부 이십삼 화생방대대에서 투입된 장병 칠십여 명과 제독차 여섯 대가 투입된 상황. 제독 차량이 차량 앞쪽에 위치한 제독제를 쏟아내며 전진하자 방역복을 입은 장병들이 방역장비를 등에 메고 아파트 곳곳을 누빕니다. 그 사이 국군 화생방방호사령부 특수임무대 시설 내부 방역팀이 아파트 내부로 투입할 준비를 합니다. 이른바 양압식 공기호흡기와 과산화수소 이온 발생기를 착용한 장병들. 바이러스가 침투하지 못하게 복장 점검을 한 뒤 약 한 시간가량 진행된 아파트 방역 작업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육군 이작전사령부는 앞으로도 해당 지역에서 코로나십구가 확산되지 않도록 아파트 내부와 도로에 대한 방역작전을 계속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한마음 아파트는 현재 확진 판정을 받은 마흔여섯 명 전원을 병원과 생활치료센터로 이송했고 지난 구일 오후 여덟 시를 기해 코호트 격리가 해제된 상태입니다. 국방뉴스 정치훈입니다.